간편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해 건강식으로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오트밀의 좋은 점을 알려드릴게요. 오트밀을 먹으면 좋은 점 6가지. 첫 번째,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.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고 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포만감이 오래 유지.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적은 양으로도 오래 든든함을 느낄 수 있어 다이어트 식단으로 좋아요. 세 번째, 장 건강 개선. 수용성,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있어 배변 활동을 돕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. 네 번째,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. 베타글루칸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해 심혈관 건강에 좋아요. 다섯 번째, 비타민과 미네랄 풍부. 마그네슘, 철, 비타민 B군 등 영양소가 풍부해 에너지 생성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. 여섯 번째, 글루텐이 거의 없어 부담이 적음. 귀리는 자연적으로 글루텐이 거의 없어서 속이 편안한 곡물로 여겨져요.